와, 나 5K인데 1S에 져야 돼요? 아니 씨발, 왜 말이 되는 거야 이게? 와, 미친년. 씨발! 아! 아니 말이 되냐 저거? 씨발년아, 너 일로 와봐. 족같은 년아. 해피랑 해. 와, 씨발년! 그럼 넌 슬레야. <laughs> 슬레는 돼? 아니 어이가 없네? 뒤졌다 넌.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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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완전 뭐야. 어, 씨발. 어. 어. <laughs> 야, 이걸로 못 부수냐? 저 씨발 롤링하는 거? 죽여버리고 싶은데. Yes. 아. 아, 하단 때리네 이제. 아, 이거 못 봤네. 아니 왜 아무것도 안 해 왜? 끝났네. 아니 왜 아무것도 안 해 이 새끼? 버튼 누르고 있는데. 야, 근데 좀 그렇다. 슬레 레벨 낮으니까 슬레랑 한 거 하잖아. 해피는 레벨 높아서 안 되는 거고. 진짜 어이가 없네.
계속. 와. 이 새끼도 내가 볼 때는 텐션 수급량이 이상한데. 씨발. 와, 진짜 씨발. 족같네. 저 도망가는 거 어떻게 잡냐? 롤링을 좀 조져놔야 돼, 저 새끼. 문제가 있어. 일단 롤링하면 도망도 되고 또 공잡에 되게 취약해야 되는데 저런 기술이. 집가를 두 번 했지만 소용이 없는 게임. 집가 두 번 하면 뭐해? 이득이 없는데. 자, 아 모르겠다. 집가 하면은 그냥 개틀링 안 되게 하면 안 돼? 기술 같은 거나 이제 연계 같은 거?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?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? 와, 이거를 못 이긴다니까? 롤링을? 롤링의 판정을 이길 수가 없어. 어우, 개 같은 년. 와, 안 떠 없냐? 잡기 눌렀냐? 이야, 대단하시네요. 어이, 왜 카운터가 아니야, 이거? 아니요? 사실 누르고 있었단다?
일로 와, 개 같은 녀석. 끝까지 안 쓰네. 너 나랑 계속 슬레 데이트 할래? <laughs> 누가 족같은지 볼까? 어? 누구 기분이 더 족같은지? 너 이제 나랑 슬레 데이트야, 씨발아. <laughs> 일로 와, 이 개새끼야. 오? 오, 튕겨 이제 또 지니까? 뒤진다 너? 너 니가 슬레 받았잖아. 슬레 싫어? 이 씨발 뭐 하자는 거야 지금? 아니 슬레 니가 받았잖아. 와, 개목줄 채우고 왔어. 개같은 년 씨발. <laughs> 야, 다음은 솔이다. 야, 이번엔 솔이야. <laughs> 야, 솔도 안 돼? 아니, 야, 어이가 없네? 이 새끼? 야, 뭐가 문제인데? 솔은 왜 안 돼? 야, 아니, 씨발놈이네, 이거 진짜로? 아니, 뭐가 문제지? 솔 마음에 안 들어? 야, 그럼 신 할게, 신. 뭐 승룡 있어서 그런가? 아니, 신은 어때? 신. <laughs> 이 개새끼 봐라. <laughs> 이 새끼 찾아달라고. <laughs> 야, 도망가. <laughs> 씨.